한 주간 있었던 이슈를 소개해드리는 시간, 이슈체크. 매주 수요일마다 한 주간에 일어났던 각양각색한 이슈와 정보들을 중립적인 시각에서 분석하여 전달하는 시간, 이슈체크입니다. 학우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사회에 영향을 일으켰던 다양한 분야의 이슈들을 중립적인 관점에서 분석하여 전해드리는 이슈체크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탄도미사일 중량 해제 제한과 노동혐의 조사와 언론노조 MBC, 부산 여중생 폭행사건, 추석 연휴 기간 확정 소식입니다. 메인 소식은 탄도미사일의 중량 제한이 해제되면서 한국의 군사력과 방어적인 태세를 갖추게 되었는데요. 이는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결정된 사항이며 북한의 핵도발에 관해 북측에 있어 큰 타격이 될 수도 있다는 전문가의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인 소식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시간 여러분과 함께할 전 아나운서 주진입니다. 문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4일 한미 전화통화를 통해 탄도미사일의 중량에 관해 제한을 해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독자적이며 일방적인 방어 대처와 미사일 타격 능력이 크게 향상됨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이 된 것은 한미 양국이 1979년 미사일 지침에 처음 합의한 지 38년 만입니다. 중량에 관해 제한이 해제된다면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대량 응징보복 체계의 실효성이 크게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로써 북한 지도부는 물론 북한 전역에 산재해 있는 핵심 벙커 시설들이 전부 파괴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대응 3대 체제 중 하나인 킬체인은 북의 핵미사일 도발을 사전에 탐지해 선제 공격하는 개념이고, 대량 응징보복 체계인 KMPR은 북한이 도발할 경우 대량 보복으로 응징하는 개념입니다.
전문가들은 탄도미사일의 탄두 중량 제한이 없어지면 재래식 무기로서의 고도의 파괴력과 정밀도를 갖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바로 미사일 공포를 심어줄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것인데요. 1톤 이상의 고위력 탄두를 장착한 탄도미사일을 북한 특정 지역에 퍼부을 경우 대상 지역은 사실상 초토화되기 때문입니다. 군 전문가는 중량 2톤 규모의 탄도미사일은 북한 핵과 미사일 기지, 전쟁지휘부 등을 무력화시키는 핵심 전력이 될 거라 전했습니다. 그러나 탄도미사일은 통상 오차 범위가 10m가 넘기 때문에 고도의 정밀함을 요구하는 폭격의 경우 항공기에서 발사하는 정밀 유도폭탄에 의존해야 하는 한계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부당한 노동행위 혐의로 조사를 받는 김장겸 MBC 사장이 지난 5일 고용노동부에 출석해서 12시간이 넘는 고강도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날 오후 10시쯤 고용노동지청에서 조사를 마치고 나온 김 사장은 취재진 앞에서 6개월밖에 안 된 사장이지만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실히 답변했다고 말했습니다. 장시간 조사를 받은 탓에 지친 표정으로 나타난 김 사장은 사장 6개월 기간 말고 보도국에 있을 시기에 관해서는 이야기 안 했는가? 혐의는 인정했는가? 정치권의 구명 활동인 것이 사실인가? 자진 사퇴를 할 생각이 없는가에 대한 취재진 질문에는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김 사장은 이날 고용노동부 조사에서 혐의를 강하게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김 사장은 체포영장이 발부된 지 사흘째인 어제 오전 고용노동지청에 자진 출석해 취재진 앞에서 언론노조 상대로 무슨 부당노동 행위를 했겠나라며 혐의를 또 한 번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MBC 본부 관계자는 언론노조가 정치적 목적으로 사장을 협박한다는 것과 취임한 지 얼마 안 됐다는 주장은 김 사장이 취임 이후 계속 해왔던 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김재철 전 MBC 사장도 어제 오후쯤 고용노동지청에 나와 조사를 받은 뒤 귀가했습니다. 김재철 전 사장 역시 재직 당시 부당해고 등에 대해 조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부산 사상구에서 발생한 이른바 부산 여중생 폭행사건 가해자가 피해자를 폭행하는 도중 피 냄새가 좋다고 말하고 성적인 폭행을 제안하기까지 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국민들의 분노가 최고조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난 1일 오후 8시 30분경 부산 사상구에 위치한 한 공장에서 평소 선배에 대한 태도가 불량하다며 다른 학교 여중생을 폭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여성 청소년계 관계자는 지난 3일 입건된 가해자 2명에 대해서 둔기로 때리는 행위로서 특수폭행죄가 적용될 것이라고 밝히며 구속영장 신청 여부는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폭행의 철골 자재, 소주병, 의자와 커터칼 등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범행 직후 피투성이가 된 피해자를 무릎 꿇린 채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각종 포털 사이트에는 부산 여중생 폭행 사건 가해자라는 이름으로 실명과 사진, 출신 학교 등이 상세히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또 가해자 수가 최소 2명에서 최대 4명에 달한다며 이들을 단죄해야 한다는 내용의 글이 온라인 카페, 블로그 등에 다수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피해자일지라도 지나친 신상 털기는 예상치 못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가해자의 사진이 아닐 시 명예훼손 등의 법적 문제에 휘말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올해 추석 연휴 전인 10월 2일 월요일이 임시 공휴일로 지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추석 전 주말인 9월 30일 토요일부터 10월 9일 월요일까지 최장 열흘을 쉴 수 있는 황금 연휴가 확정됐습니다. 정부는 어제 5일 문재인 대통령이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10월 2일 임시공휴일 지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임시공휴일 지정은 추석 명절을 맞아 국민에게 충분한 휴식을 보장하자는 취지이며 문 대통령의 공약 사항 중 하나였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날 국무회의 자리에서 10월 2일 임시공휴일을 지정하면 국민은 추석 연휴와 함께 유례없는 열흘간의 긴 휴가를 보내게 된다며 국민에게 모처럼 휴식과 위안의 시간이 되고 경제 활성화를 촉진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문 대통령은 연휴가 길어지면서 피해를 보거나 오히려 소외받는 사람들에 대한 섬세한 지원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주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특히 부산 여중생 폭행 사건에 대해 덧붙여 이야기드리자면 10대에서 일어날 수도 상상할 수도 없는 사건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매우 심각한 문제이며 아이들의 성장 배경과 폭력적인 영화물의 자극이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살해와 살인, 심한 혐의에 불구하고 소년법이 적용되는 부분에서 폐지되어야 한다는 국민들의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사형법을 제대로 집행하긴 하는 거냐며 조두순과 유영철, 강호순 등의 연쇄살인 사건이 다시 언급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의 정확한 입장과 법의 규정의 필요가 생각됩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한 주간에 일어났던 각양각색한 이슈와 정보들을 중립적인 시각에서 분석하여 전달하는 시간, 이슈체크였습니다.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주진희, 연출의 김지우, 기술의 이혜린, 여러분과 함께한 전 아나운서 주진희였습니다.